안녕하세요. 아재통신입니다. 이천일 년에 진출한 지 십 년 이내에 일본 시장에서 철수한 한국의 현대가 드디어 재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진출하는 넥소는 한국뿐 아니라 북미와 캐나다, 심지어 유럽, 호주 등 세계 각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전략 차종입니다. 이번에 전시되는 넥소는 누계로 일 점 일만 대를 판매한 수소 자동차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와 비엠더블유 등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대거 채용하고 있는 십이 점 삼 인치 울트라 와이드 디스플레이를 탑재, 고급 기능도 충실하고 있어 충돌 피해 감소 브레이크는 물론 에이씨씨 및 차선 이탈 억제 기능 등 일본차뿐만 아니라 유럽차에도 뒤지지 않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일본반응 보실까요? 수소차는 소비자에게 메리트가 없다. 폭발하는 거야. 한국차에 일본 정부가 왜 보조금을 내는지. 또 철수하면 어느 기업이 수소 자동차 돌봐주는 거야? 일본 젊은이들 자동차 살 돈이 있긴 한 거야. 제일이 사주니깐 비즈니가 되는 것. 당연히 현대는 제일을 고객으로 보고 있는 것이며 제일이 사주면 만 대 정도 판매할 수 있다. 언제 철수했지? 길거리에서 달리는 걸 본 적이 없으니까 로고 좀 바꿔라. 조선인이라고 오해받기 때문에 우리 일본인은 절대 현대차를 사지 않습니다. 제일 조선인도 현대차를 사지 않아요. 왜냐하면 모처럼 일본인 행세를 하고 있는데 들켜버리니까. 갤럭시처럼 회사 숨기고 판매할지도. 수소사회 자체가 불필요하다. 우익이 발광하네. 기분 좋다 크크. 수소 자동차를 원하는 사람이면 제일 좋은 선택이구나. 나는 안 사지만 도시 소위 지방자치단체에서 살지도 몰라. 미에현 돗토리현 가와사키시 삿포로시라던가. 드라마에서 처음 사용하는 것은 엔에이치케이일 듯. 도요타가 오픈한 특허잖아. 일본은 자동차에서도 한국에 지는구나. 인구의 절반인 나라에 이게 무슨. 일본은 무능을 넘어서 둘이서 한국 사람 한 사람 파워에 못 미치는 건가. 일본은 예로부터 선진 기술과 문화를 한반도에서 배워왔다. 말하자면 일본은 동생 한국은 형이다. 초난강을 씨엠에 기용해 팔아먹는 혐한은 마음에 들지 않겠지만 수소 자동차는 환영할 거야. 수소 자동차를 제대로 하고 있는 곳은 도요타와 현대 정도밖에 없다. 내수익은 현대가 도요타보다 성능이 높은 수소 자동차를 개발한 것에 기절. 가전 반도체 디스플레이에 이어 자동차도 지는 거냐? 이상 아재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